무려 엔비디아의 주가 574조를 증발시킨 AI, 무려 1000억 원 이상 갈아 넣어 만든 챗GPT를 80억 만으로 싸대기 때려버린 바로 그 AI, 출시 7일 만에 생성형 AI 한국인 이용자 수 2위를 찍어버린 바로 그 AI, deepseek. 이번엔 딥시크에 대해 이야기해보겠다. 난 한 달에 챗GPT에게 100에서 150개의 질문을 던지는 챗GPT 성애자이다. 하지만 최근 딥시크가 등장하면서 어떤 AI를 사용해야 내 생활에 도움이 될지 고민하게 됐다. 그래서 몇 가지 테스트를 해봤다. 먼저 AI도 겸손함이 있는지 확인해보자. GPT랑 시크에게 누가 더 우세한지 물어봤다. 결과 GPT는 내가 더 쩐다며 딥시크를 그냥 중국인 전용 AI를 취급해버렸다.
잡았죠?
반대로 딥시크는 챗GPT가 더 잘하는 부분을 명확히 짚으며 인정했다. 두 번째로 유머다. 재밌는 사람이 매력적이듯이 AI 또한 센스가 중요하다. 자, 한번 개그를 쳐보라고 하겠다.
아니, 이거 모델링 다 했는데 왜 게임에서 안 보이죠?
아니, 혹시 백면 없앴어요?
아니, 백면은 왜 없어요? 뒤에도 보여야죠.
아니, 우리 게임은 단순 투시 카메라. 챗GPT는 내 정보를 바탕으로 맞춤형 개그를 쳤다. 자, 딥시크는 왜 감자칩이 컴퓨터를 못 쓰게 했을까요? 너무 바삭해서 컴퓨터가 과자를 인식했대요. 이거 이해 가능하냐? 난 설명을 요청했지만 그마저도 이해하기 어려웠다. 이외에도 여러 질문을 했지만 릴스 시간상 초과되기에 나중에 한 번 더 풀겠다. 딥시크의 등장에 부정적인 시각도 있지만 국내에서도 저비용 고성능 AI를 개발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줬고 AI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어준 것 같아 개인적으로는 AI 산업의 좋은 선례라고 보여진다. 앞으로 한국이 딥시크를 따라서 더 좋은 AI를 만들 수 있는 길이 열리면 좋겠다.